그러게요.
아니, 저 정도 시키면 브런치 아니에요? 저 정도 시키면 디너지, 디너.
뷔페. <laughs> 아, 디너. 와, 소시지도 맛있게 굽고요.
와, 맛있겠다.
정말 다양하게 많이 올라가네요. 으아, 빠질 수 없죠. 오믈렛. 저 뒤집는 거 어려운데. 오. 아우, 예뻐라.
근데 참 재미난 게 여기 가족들이 운영하는 곳인데요. 딱 분업화가 되어 있어요. 차 종류와 음료는 어머니 담당, 또 브런치는 따님이 담당, 또 수제 빵은 아까 사장님 아드님이 담당. 분업이 철저하게 나눠져 있어서요.
와.